저는 전남 장성의 딸기밭에 나와 있는데요. 이 딸기밭은 제가 작년 10월에 방문했던 딸기밭입니다. 그때도 초세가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은 초세가 더 좋아요. 남들은 딸기가 안 돼서 지금 난리인데 이곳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좋은 초세를 유지하고 딸기를 잘 수확하는지 오늘은 그 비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일로 문의가 많이 했던 게 이게 줄친 거.
이걸 그 받침대가 어딨죠? 다가오는 받침대? 이 끈을.
여기 있어요. 2월 말 3월 정도 되면 이게 크니까 이게 없으면 진짜 여기까지 막 이파리가 덮어요.
예.
양쪽을 다.
아, 덮으니까 햇빛도 못 받고 그래서 이게 정말 필요한 거다.
예. 예. 한 돈 10,000원이나 15,000원 정도면 충분히 하니까 처음에 이렇게 반들반들 해야지 좋은데 이게 이제 날이 가면 갈수록 이게 이렇게 반들반들한 게 없어져요.
아, 탱탱하지 않으니까.
예, 그래가지고 이게 좀 이보단 더 상태가 안 좋아지면 그때 따는 거죠, 이파리를. 새로 나온 것들을 이렇게 그늘을 가려줘 보면 탄소 동화작용을 못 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따는 거예요.
아, 얘를 제일 좀 오래된 걸 따주시는 거구나.
예, 예. 얘들이 햇빛을 제대로 받고 키도 좀 커지고 이빨이 넓어지고 그러죠.
아, 그러니까 얘를 빼도 된다, 이렇게.
예. 예.
아,
다른 사람들은 계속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놔뒀다가 한 번에 막 세 개, 네 개씩 따버리니까 이게 스트레스를 받는데, 제대로 할 수만 있으면, 시간만 있으면 열흘에 한 장씩만 따면 돼요.
예.
한 장씩만.
열흘에 한 장씩.
예.
이게 몇 화방이에요?
이게 지금 따고 있는 게 2화방이에요. 다른 분들은 처음부터 초세를 키워버리면 꽃대가 안 나온다. 그런데 저희들은 이제 모종밭에서 화분화를 시켜갖고 이제 들어온 걸로 하니까 초세가 좀 커도 괜찮더라고요. 영양분을 열매로 가버리니까 뿌리나 잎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, 세력이. 그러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이걸 작물을 박아면서 뿌리나 이파리에도 힘을 받을 수 있게 그런 영양제를 좀 추가를 해주면 이게 세력이 안 죽으니까 아마 그런다고 생각을 좀 하고 농사를 짓고 있지요. 특징이라고 생각하면 1화방이나 2화방, 3화방 때도 과 크기가 안 줄어든다는 이야기예요. 1화방 때도 과가 이렇게 크고 2화방 때 가도 이렇게 안 줄어들어요. 그렇게 크기가.
열매하고 이파리까지 영양을 고루 나눠 먹을 수 있는 그 바이탈 2. 이제 그것도 이제 일화방이 꽃이 피고 꽃이 지고 난 뒤부터는 그 바이탈 2도 사용을 했지요.
그게 한 화방이에요?
예.
한 화방에 지금 꽃,
예, 한 군데에서 이게 한 군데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. 아, 일화방보다는 배는 조금 못 나와도 한 1.8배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.
많이 나오네요.
예. 고소득을 올리거나 양을 많이 나오게 하는데, 아카디안하고 바이탈 2가 많이 나오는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된다고 봐야죠. 이게 바이탈 2예요.
아, 바이탈 2.
예, 바이탈 2를 할 때 물 20리터에 40cc라고 적어져 있거든요.
네.
이걸 쯤에 100cc죠.
네, 100ml.
100cc.
예.
예.
저희 바이탈2 같은 경우는 다량 원소와 미량 원소가 유기적으로 잘 결합되어 있고 이를 미세탄소 공법으로 적용을 시켰기 때문에 흡수와 이행이 굉장히 좋은 복합 영양제제입니다. 1화방 때 수확을 많이 못 하셔서 2화방 때 수확을 많이 하셔야 되는 분들이나 1화방 때 수확을 너무 많이 하셔서 2화방의 수확이 걱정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. 저희 아카디안 29 같은 경우는 7일에서 10일 간격으로 관주 및 엽면 살포를 꾸준히 해주시면 굉장히 좋고요. 여기 바이탈2 같은 경우는 10일에서 14일 정도 500배액으로 희석을 해서 꾸준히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